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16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고요. 제가 대학교 때 경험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3학년 때지요. 선배 한 명이 저한테 명환아, 이제 너도 신학교 4학년이 되니까 와서 전도사 하지 않을래? 이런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아직 전도사를 할까 말까 고민했기 때문에 고민하지도 않았습니다. 대학원 가서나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선배가 그 말씀하셔서 저도 고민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지요. 하나님 어떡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원하게 해! 마라! 이렇게 양자택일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안 하는 거예요. 이 말씀 안 해주시는 거예요. 확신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가 결정을 내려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기도할까라고 하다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사역을 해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제가 결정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섬기는 교회 목사님께 제가 제 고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해 그러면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하겠습니다. 하지 마 그러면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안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목사님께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선배 한 명이 저한테 사역을 하자고 하시는데 제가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목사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딱 말씀드렸더니 목사님께서 하지 마 그러시는 거예요. 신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 간 후에 사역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 즉시 바로 순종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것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생각이 제일 좋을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이 내 경험에 의해서 또 내가 생각할 때 제일 좋은 길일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신뢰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하실 것이다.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좋을 수도 있다. 또 내가 가진 생각보다도 성도님들이 가진 생각들이 좋을 수도 있다. 그러니 내 고집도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흘러가자. 그리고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런 마음들을 가지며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요, 목회자로 사역할 때 교회 책임자 아닙니까? 물론 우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지만 목사가 겉으로 보았을 때 교회에 뭔가 결정하고 판단을 내리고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 할 때 결정 내리고 책임지는 사람이 목사 아닙니까? 그럴 때마다도 저는 늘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내 생각이 제일 좋은 것인지 아닌지, 성도님들의 생각은 어떤지 많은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마음속에 결정 내린 것은 영혼이 죽고 사는 문제 외에는 내 생각을 고집하지 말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을 살리는 것이냐, 영혼을 죽이는 것이냐, 영혼 구원에 관해서는 내가 타협하지 않고 열심히 해야 되지만 그 외에 교회 운영이라든지 교회의 구체적인 일들을 행할 때 내 고집대로 하지 말자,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장황하게 드리는 것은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아시아로 가고자 했습니다. 우리 지역적인 상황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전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자신이 있는 곳에서 동쪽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마음속으로 기도하면서 동쪽에 있는 나라들을 생각하면서 그 나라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라고 해서 선교를 준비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얼마나 있을지, 그 나라의 특성은 무엇인지, 종교 배경은 어떤 것인지 이거 준비 다 했겠지요. 그래서 딱 가려고 했는데 어느 날 환상 가운데서 다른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물론 그 이전에 가려고 했는데 막히고 가려고 했는데 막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러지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그가 환상 가운데 한 것을 보고 하나의 사건을 보게 되는데, 왼쪽 동쪽 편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서쪽에 있는 사람이 꿈에서 나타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게 뭐지? 내가 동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서쪽에 있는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를 와서 도와라. 그 환상을 보고요, 사도 바울은 결심했습니다. 그래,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계획하신 거다. 내 뜻은 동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지만 하나님은 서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으로 내가 인정하겠다. 그러면서 그는 서쪽으로 복음을 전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간 곳이 마게도냐라고 하는 지역이고요. 마게도냐 지역의 가장 첫 번째 성이 빌립보라는 성입니다. 그 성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사실 문제가 생깁니다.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았잖아요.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 없습니다. 갑작스럽게 왔으니까. 그래서 그가 어떡하지라고 고민하다가, 그래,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자. 그리고 내가 기도할 처소가 있는지, 기도할 만한 곳이 있는지, 혹시 이 빌립보 지역에 예수 믿는 사람은 없는지 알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느 한 곳을 가게 되는데, 그곳은 여자들이 빨래하는 곳, 그런 강가에서 빨래하는 빨래터로 가게 됩니다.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물어보려고. 그래서 강가에 갔습니다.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물어봅니다. 혹시 이쪽에 기도할 곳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았더니 성령께서 한 여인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저희 집에 오셔서 제가 한 곳을 내어드릴 테니 거기서 기도하시고 예배 드리시지요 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훗날에 빌립보 교회가 됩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서 예배 처소가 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서쪽에 있는 나라의 구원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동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은 막았고, 그래서 결국 그가 하나님 인도하심이야 라고 생각하고 인정하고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더니 마게도냐 성의 가장 첫 번째 도시였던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교회 찾으려고 갔다가 준비된 영혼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집에서 교회가 시작되었는데 그것이 빌립보 교회가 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내 생각과 경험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 속에서 지금까지 쌓아왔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을 전폭적으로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하나님이 내가 오늘 누구를 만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떤 일을 하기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역사하시고 일을 하시려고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뜻을 진지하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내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겸손히 고백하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오늘도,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요, 기억하세요. 우리 주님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내가 생각하는 방법보다도 더 완전한 방법으로 인도하시고, 내가 생각한 결과보다도요 더 좋은 결과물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봅니다. 사도 바울의 자신의 계획에서는 벗어났지만, 그러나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순종했더니 준비된 영혼을 구원해 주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결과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오늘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결정할 것이고 많은 결정한 대로 살아갈 것인데, 우리가 먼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물어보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주님 말씀하실 때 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순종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크신 은혜와 은총을 함께 하셔서 오늘도 형통하고 오늘도 치유받고 오늘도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귀한 믿음 되기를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고 뒤에 과일들 보이시죠? 함께 협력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것은 지역 이웃들에게, 어르신들에게 나누어 드리고 성도님들에게도 나눠드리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